이 사람 발판이 많겠대요. 연기도 있고 뭐 이렇게 크면서 할 수 있는 영역들이 엄청나게 늘어난대요.
음.
할머니께서. 예.
음, 네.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명신도령입니다.
네, 이번 시간에는요, 어, 미스트롯, 미스터 트롯에 이어 보이스트롯 네, 최대 수혜자라고 얘기할 수 있죠.
네. 네. 음. 네.
우리 김다현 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.
저 보이스트롯은 안 봐서 잘 모르는데.
모르시니까 더 중요해요. 어, 생년월일을 드려볼 테니 선생님께서 이 김다현 양이 앞으로 어떻게 연예계 생활을 할 것이고 어떤 운기를 좀 펼쳐지고 뭐 제이의 송가인, 임영웅 어, 될 수 있을지 선생님께서 한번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 음. 네. 네. 네.
김다현 양 음력 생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나이가 어린데 굉장히 끼가 다분하대요.
네. 네.
어, 끼가 너무 다분하고 재능이 많대. 뭐 춤, 노래 할 거 없고 다른 것까지 다 잘한대. 얘는 공부도 잘한대요.
음, 음,
예, 머리까지 영특하다.
다 가졌네요.
예, 예, 머리까지 영특한데 어린 나이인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지금 노래를 하는 사람이에요. 이 사람도 보이스트롯 그러니까 뭐 트로트 부르겠죠, 뭐.
네, 노래를 하고 있어요.
어, 노래를 하는 사람이겠죠. 어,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러시네요. 어, 노래도 노래인데 앞으로 노래 말고도 어, 이, 이 사람 발판이 많겠대요. 연기도 있고 뭐 이렇게 크면서 할 수 있는 영역들이 엄청나게 늘어난대요.
음.
할머니께서. 예, 늘어나니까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잘 키워야 되겠다.
음, 네.
부모가 어, 서포트를 참 잘해줘야 되겠다.
음.
음?
또 이분의 부모님이 또 그 청학동 훈장님이시거든요.
그러셔요. 음.
김봉근 훈장님이시라고.
아, 진짜요?
네, 그분의 따님이에요.
어. 아. 아, 그래서 어, 끼가 다분하신 것 같아.
부모 복은 제가 봤을 때 뭐 아마 네. 네.
아버님도 끼가 다분하시잖아.
네.
예. 그래서 그 끼를 물려받으신 것 같아. 보니까.
음.
예, 그 집안이 어, 한량대감이 많으셔서 할아버지들께서 어, 먹고 놀자 이렇게 좋아하시는 집안이셔서 예, 그렇게 집안 대대로 그런 끼가 많이 내려오신 것 같아요.
네.
요 다현 씨한테 그 끼가 다 내려온 것 같아요, 지금.
어. 선생님 또 뭐 얘기해 주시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?
어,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건강에 대해서 얘기하긴 그런데 여기 다현 씨 같은 경우는 신장을 좀 조심해야 되겠다 얘기가 나와요.
음.
예, 그러니까 요 부분 조심하셔가지고 가시면은 크게 어, 예, 앞으로 승승장구 하실 거라는 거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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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네, 오늘 선생님께서 우리 보이스트롯의 김다현 양 한번 살펴주셨는데요. 어, 사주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, 네,
어, 앞으로도 어, 잘 되시길 기원하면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신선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